자유를 결박하는 욕망의 올무, 에리히 프롬, 자유로부터의 도피와 조지오웰의 동물농장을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이 비판의식을 버리면 자동인형으로 전락함을 일깨우는 자유로부터의 도피. 사회심리학자, 정치심리학자, 정신분석학자로 알려진 에리히 프롬. 그는 1900년 프랑크푸르트에서 태어난 유태계 독일인입니다. 그는 저서 사랑의 기술은 한국 독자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1922년 하이델베르크 대학교에서 철학 박사 학위를 받은 에리히 프롬은 베를린 정신분석연구소에서 정신분석학을 연구했고 1930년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본거지로 알려진 프랑크푸르트 사회연구소의 일원으로 활동하면서 자신의 정신분석학 이론을 정립했습니다. 그는 사회학, 철학, 심리학, 정신분석학 간의 학문적 통섭을 추구함으로써 인간의 내면 세계와 정신의 본질을 탐구하는 데 인생을 바친 대사상가입니다. 나치당이 지배하는 제3국 시대에 미국으로 망명을 떠난 에리히 프롬은 컬럼비아 대학교, 미시간 주립대학교, 뉴욕대학교 등에서 강의하며 후진 양성의 열정을 쏟았습니다. 그의 사상을 대변하는 대표적인 저서로는 자유로부터의 도피와 소유냐 존재냐를 꼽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자유로부터의 도피는 정치심리학 분야의 선구적 역할을 했던 명저로 알려졌습니다. 정치가 발전하려면 정치가의 역할뿐만 아니라 국민의 역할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책입니다. 인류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정치 지도자의 이상과 실제 정치 현실이 동떨어져 있는 사례도 많습니다. 지도자가 정치를 잘못했기 때문이지만 국민의 어리석음이 정치의 타락을 조장한 것도 사실입니다. 훌륭한 이상을 갖고 있는 지도자가 국민의 행복과 국가의 번영을 약속할 때 그 약속을 믿고 싶은 것은 무리가 아닙니다. 잘 살고 싶다는 것은 누구나 갖고 있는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도자가 제시하는 이데올로기의 진실성과 실현 가능성을 검증해보는 국민의 의지가 없다면 그 나라와 그 사회, 그 국민은 매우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론적으로는 정당성을 갖고 있는 이데올로기라 해도 그 이데올로기의 내용이 국민의 삶 속에서 제대로 실천되고 있는지를 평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이상적 노력을 국민에게서 기대할 수 없다면 그 나라의 미래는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이 풍요와 윤택이라는 물질적 가치에만 사로잡혀 지도자의 선동 구호와 강령을 맹목적으로 추종할 때 그 나라의 국민은 자동인형의 기계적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고 프롬은 말했습니다. 근대 사회에서 개인의 자동기계화는 인간의 무력함과 불안감을 확대시켜줍니다. 그 때문에 인간은 안정을 부여해주거나 회의에서 그를 구해준다고 믿는 그 새로운 권위에 쉽사리 복종하게 됩니다. 개인적인 자아를 버리고 자동인형이 되어 주위 수백만의 다른 자동인형과 동일해진 인간은 이미 고독이나 불안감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대신 그가 지불한 대가는 혹독하게 비싼 것으로 그것은 바로 자아의 상실입니다. 정치가들이 입버릇처럼 강조하는 이데올로기와 그들의 정치 내용이 조화롭게 어울리는지 판단, 검증, 비판하려는 노력을 국민이 포기한다면 그것의 대가는 혹독하게 비싼 것이라고 프롬은 말합니다. 자아의 상실과 함께 자유로부터 도피, 권력의 올무에 스스로를 구속시키는 것보다 더 비싼 대가는 드물 것입니다. 우리는 스탈린의 독재 권력에 예속된 러시아가 인민의 삶에서 그 적절한 사례를 목격하지 않았는가. 조지 오웰의 소설 동물농장에서 우화 형식으로 풍자되었던 사건이기도 하다. 소비에트 지배체제가 사회주의라는 이데올로기를 도구로 악용해 인민을 지배하고 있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자동인형처럼 스탈린의 독재 권력 재단에 스스로를 제물로 바쳐버린 인민의 어리석음을 볼 수 있었다. 그 후로는 농장, 러시아 일을 감독하러 나온 돼지, 볼세비키 당원들이 하나같이 윗발굽에 회초리를 들고 있는 것이 이상해 보이지 않았다. 나폴레옹, 스탈린이 입에 파이프를 물고 본체, 크렘린 궁전 정원을 산책하는 것이 눈에 띄었지만 그것도 이상해 보이지 않았다. 그랬다. 이상해 보이지 않았다. 돼지들이 본체의 옷장에서 존즈, 황제의 옷들을 꺼내 입고 나온 것도 이상해 보이지 않았고, 지도자의 지배에 대한 굴종이 가져오는 결과를 보여주는 동물농장, 농장의 동물들, 즉 러시아 인민들은 자신들의 자유를 스탈린의 독재의 아성에 스스로 결박했다. 에리히 프롬의 시각으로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을 바라본다면 인민은 그들이 마지막까지도 포기하지 말았어야 할 자유로부터 스스로 도피하는 길을 선택한 것이다. 20세기 인류의 역사에서 국민이 스스로 자동 인형화의 길을 걸어가며 자유를 포기했던 또 하나의 대표적인 사례를 파시즘에서 발견할 수 있다. 파시즘이란 전체주의 성격을 지닌 군사 독재의 체제 및 문화를 뜻한다. 이 파시즘이 세계 지배의 망상과 함께 패권주의와 결합한 것을 군국주의로 부른다. 파시즘의 원조인 이탈리아의 베니토 무솔리니, 나치즘을 앞세운 독일의 아돌프 히틀러 등은 군국주의자의 본보기이다. 에리히 프롬은 자유로부터의 도피 제6장 나치즘의 심리편에서 독일적 파시즘의 형태인 나치즘이 일으키는 자동기계화 현상을 비판하고 있다. 그렇다면 파시즘 치하의 현실은 어떤 것일까? 한 국가의 군사력을 장악한 독재 권력자가 오직 군부의 힘만으로 국민을 지배하며 언론과 출판을 비롯한 문화의 모든 분야를 조작하고 통제한다. 이때 독재 권력자는 그럴듯한 이데올로기로 국민의 사고와 의식을 한 가지로 획일화한다. 따라서 파시즘은 전체주의적 성격을 지닐 수밖에 없다. 독재 권력자가 국민의 의식을 통합하기 위해 마련했던 이데올로기는 국민의 효과적으로 지배하는 정치적 도구로 사용될 뿐이다. 독재 권력자는 국민의 의식 속에 잘못된 비전을 주입하고 세뇌하기도 한다. 세계 지배라는 망상을 국가의 비전으로 전 국민의 의식 속에 심어주는 경우이다. 이때 파시즘 체제는 군국주의 세력으로 팽창한다.
군국주의의 기치를 높이 치켜든 파시즘 체제의 독재자들은 세계 지배라는 야망을 성취하기 위해 전쟁을 일으켜왔다. 히틀러와 무솔리니가 주도한 제2차 세계대전이 바로 그 예이다. 그러나 이처럼 파시즘의 전체주의 성격을 띠는 것도 더 나아가 군국주의 세력으로 확장하는 것도 국민이 지도자의 독재 권력에 마조이즘처럼 맹목적으로 복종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당연한 결과라고 프롬은 말한다. 무력한 존재를 지배하는 힘을 얻고자 하는 욕망과 더불어 압도적으로 강한 힘에 복종하여 자기를 송두리째 없애버리려는 욕망이 존재한다. 나치 이데올로기의 실천인 이 마조이즘적 측면은 대중에게 가장 명백하게 나타난다. 대중은 개인의 존재는 보잘것없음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 말을 되풀이해서 듣게 된다. 개인은 이런 자기의 하찮음을 인정하고 자기를 보다 높은 힘 속에 굴종시켜 굳센 힘과 영광에 참여하는 것에 자랑을 느끼지 않으면 안 된다. 엘리트 측의 권력욕이 실현된다면 대중은 자아를 포기하고 복종하지 않으면 안 된다. 조지 오웰의 소설 동물농장에서 칼 마르크스와 동일 인물로 등장하는 노인 메이저의 연설을 기억하는가? 사회주의 이론을 상징하는 메이저의 가르침은 권력을 차지한 나폴레옹, 스탈린과 돼지들, 볼세비키 당원에 의해 농장의 모든 동물, 인민을 지배하기 위한 정치적 도구로 이용되지 않았는가? 지도자가 강조하는 강령과 구호를 종교적 신앙처럼 맹신하면서 자동인형들이 컨베이어 벨트에 실려 운반되듯이 지도자의 지배 행위에 굴종하기만 한다면 정치의 발전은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다. 이러한 마조이즘적 태도는 정치의 발전을 가로막는 험난한 장애물이다. 에리히 프롬의 저서 자유로부터의 도피를 읽으면 역사의 역순환을 예방할 수 있는 길은 국민의 비판적 지성이 열린다는 사실을 배우게 된다. 의식의 자동기기와 혹은 사고의 자동인형화를 강요하는 모든 사이비 정치의 도전을 맞대응하자. 인간의 숭고한 자유를 지켜내려는 비판적 지성의 방패를 들고 적극적 응전의 창을 겨누어보자. 인문학 명한 자발성과 개체성을 포기하는 것은 삶의 좌절로 이어진다. 한 인간이 심리적으로 자동인형인 것은 설사 생물학적으로 살아있더라도 감정적, 정신적으로 죽어있음을 의미한다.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 도피 중에서 이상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를 살펴봤습니다. 항상 좋은 책과 좋은 사고로 이 사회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삶이 되시길 바라오며 지금까지 감성디테일 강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